얘들아, 주목! 오늘은 너희 피부를 위한 특별한 선물, 가히 캐비어 멀티밤을 소개할게. 일명 멀티밤 씨브이, 이거 하나면 피부 고민 끝이야. 지금부터 이 멋진 아이템에 대해 자세히 알려줄게. 기대해도 좋아. 다들 캐비어, 진짜 그 캐비어가 맞아 하고 놀랄 텐데. 응, 맞아. 벨루가 캐비어 원물이 담긴 케이필렌 오일을 무려 일 퍼센트나 넣었어. 캐비어 화장품 써본 적 있어? 이젠 매일 럭셔리하게 관리해보자. 말로만 좋다고? 아니지. 임상 테스트로 피부 변화를 직접 확인했어. 사 주 사용 후 피부 탄력이 십오 점 일이 퍼센트 개선되고 안면 피부 처짐도 팔 점 이칠 퍼센트나 좋아졌대. 눈으로 확인된 결과니까 믿고 써봐도 좋겠지? 사용법도 얼마나 간단하게? 아침, 저녁, 메이크업 전후 언제든 괜찮아. 건조하거나 탄력 없는 부위에 쓱 발라주면 끝. 얼굴부터 목, 팔자, 입술까지 이거 하나로 완벽 케어할 수 있어. 정말 편리하지? 장점 먼저 말해줄게. 오일인데도 가볍고 끈적임이 적어서 너무 좋아. 메이크업 위에도 덧바를 수 있고 스틱형이라 위생적이야. 근데 여름엔 살짝 유분감이 느껴질 수도 있고 향에 민감하면 미리 확인해봐. 피부 케어를 싹 풀어주는 한 스틱, 바로 이거야. 지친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고 매일 보습, 탄력, 윤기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어. 안티에이징에도 집중한 멀티함 씨브이로 부드럽고 생기 넘치는 피부를 완성해보자.